지구가열로 기후위기가 심각해지면서 기상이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랜 장마와 산불, 폭염, 한파 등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우리 생활 속에서도 여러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기후변화로 수온이 상승되면서 우리 바다의 어종이 바뀌고 육지에서 생산되는 채소, 과일의 산지가 달라지면서 우리의 식탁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먹거리의 변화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생태계 교란, 생물종 다양성 감소 문제 등 생태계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지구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노래 가사입니다. 오징어, 꼴뚜기, 대구명태, 거북이. 이 노래의 가사가 언젠가부터 오징어, 꼴뚜기, 홍합, 따개비로 바뀌었습니다. 바다의 기온이 상승하면서 우리의 생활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기후변화가 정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봄, 가을이 사라지고 여름에는 폭염, 겨울에는 한파의 일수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또한 기후변화에 따라 우리가 사용하는 가전제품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 의류관리기, 제습기 등 길어진 장마와 미세먼지로 인해 필수 가전제품이 늘어나고 에너지 소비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사용되는 곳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물, 물의 사용을 위해 물을 얻고 이동시키는 과정에서도 많은 에너지가 사용됩니다. 생활 속에서 물 절약을 실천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샤워와 요리를 하는 데 쓰는 물을 줄이는 것 말고도 더 효율적으로 물을 절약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흔히 물을 화장실이나 주방에서만 사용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우리가 먹는 식품, 우리가 사용하는 수많은 제품에는 많은 양의 물이 들어 있습니다. 식품의 생산부터 가공 및 유통, 심지어 폐기하는 과정에서도 사용되는 가상수입니다. 가상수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떠한 제품을 생산하는 모든 과정에서 사용되는 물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즐겨 먹는 햄버거 한 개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가상수의 양은 2500리터, 그리고 우리가 자주 입는 청바지 한 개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가상수의 양은 무려 10,000리터입니다. 우리 생활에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노력을 통해서 에너지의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축산업으로 인해 배출되는 온실가스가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 중 17%에 달한다고 밝혔고, 축산업으로 배출되는 온실가스 중 육류를 생산하며 발생하는 온실가스는 무려 61%라고 말했습니다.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온실가스 배출량이 높은 육식을 조금씩 줄이며 석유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가능한 가까운 거리에서 생산된 채소를 사용한 채식 식단을 늘려가야 합니다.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는 성남시 로컬푸드 직매장이 있습니다. 성남시에서 생산된 신선한 지역 농산물을 구매해서 제철 식품으로 친환경 식탁을 만드는 것도 에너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유통 및 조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의 양을 줄이는 것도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음식물 쓰레기는 유통 및 조리 과정에서 전체 음식물 쓰레기 중 57%가 발생하는 것으로 밝혀졌고, 음식물 쓰레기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장소는 가정 및 소형 식당이 70%로 가장 높았습니다. 가정이나 식당에서 조리 단계 때부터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전기 에너지를 줄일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은 절전탭을 이용해서 대기 전력을 차단해주세요. 계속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세탁기, TV, 셋톱박스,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기 등의 가전제품은 절전탭을 활용해서 사용하지 않는 시간 동안의 전기를 차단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대기 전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올바른 냉장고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냉장고의 냉장실은 찬 공기가 아래로 내려오고 데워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는 대류 방식으로 찬 공기를 순환시켜 음식을 보관합니다. 이 때문에 냉장실의 음식물이 10%만 증가해도 전기 소비량은 3.6% 증가합니다. 가능한 냉장실의 60, 70% 정도만 채워서 불필요한 전기 소비량 증가를 막아야 합니다. 반대로 냉동실의 경우 냉매가 기화하는 부분과 맞닿은 곳에서 열을 빼앗아가는 전도의 방식이므로 가득 찰수록 냉기가 효과적으로 전달되고 보존돼서 전기 소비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에어컨의 사용량을 감소시킬 수 있는데요. 에어컨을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같이 사용했을 때 실내 온도가 빠르게 떨어지게 됩니다. 적정 온도에 도달하면 에어컨을 끄고 선풍기만을 사용해서 온도를 유지하면 에어컨의 사용량을 줄여 여름철 전기 사용량을 낮출 수 있습니다.
성남시에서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환경 소양을 키우고 환경행동 실천을 통한 생애주기별 환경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분당구 야탑동에 있는 맹산환경생태학습원은 2021년 경기도로부터 성남의 지역환경교육센터로 지정받아 시민들의 지속가능한 환경교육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반딧불이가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습지와 생태계가 잘 보존된 숲에서 어린이, 청소년, 어른들이 함께 어우러져 자연을 느끼고 생명을 이해하는 곳입니다. 판교 환경생태학습원은 세 개의 상설 전시실로 구성된 환경교육체험 전시관으로 숲과 습지, 하천 등 생태계를 관찰할 수 있는 초록마을과 파란마을, 기후변화와 에너지, 자원순환 콘텐츠를 체험할 수 있는 하얀마을 전시실이 있습니다. 특히 하얀마을 전시실에서는 여러 가지 신재생에너지를 이용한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 주택 체험 등을 통해서 지구를 아끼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생활 속 실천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성남시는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대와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탄소포인트제와 미니 태양광 설치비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탄소 포인트제가 뭐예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 수도, 도시가스는 생산 과정에서 많은 온실가스가 발생하여 기후변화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탄소포인트제는 이러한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도록 가정, 상업, 아파트 단지 등에서 사용량을 절감하고 감축률에 따라 탄소포인트를 부여하는 온실가스 감축 실천 프로그램입니다.
참여 방법은 탄소포인트제 홈페이지를 통해 가입하시거나 담당 부서를 방문해서 참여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미니 태양광은 베란다나 옥상에 모듈 전지판을 설치해서 생산된 전기를 각 가정에서 사용하는 발전시설입니다. 용량 330W를 기준으로 한 달에 최대 35kW의 전기 생산이 가능하며 이는 900리터 양문형 냉장고를 한 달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성남시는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를 위해 미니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공동 및 단독주택 소유자나 세입자에게 약 90%의 설치비를 지원합니다.
미니 태양광을 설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현재 4개의 업체에서 각 4개 이상의 제품 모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품을 선택하시고 설치 가능 여부를 업체와 상담을 통해 결정하신 후 신청서 등 관련 서류를 성남시 기후에너지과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성남시청 홈페이지 공고문을 참고하시고 궁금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활의 불편함을 넘어 삶을 위협할 정도로 심각해진 기후위기. 기후위기 대응과 탄소중립 실현을 위해 성남시가 시민환경교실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속가능한 성남, 그리고 우리 공동의 미래를 위해 성남시와 함께 슬기로운 에너지 관리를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